Ariel, listen to me. The human world, it's a mess.
다양한 생김새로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는 녀석들이 있습니다. 바로 새로운 고부가가치이자 생명공학으로 떠오르고 있는 물고기 열대어인데요.
Going up there, but that is a big mistake.
요즘 이 열대어가 세계 시장에서 매년 높은 성장률을 보이고 있어 우리나라는 물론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유망 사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Under the sea, under the sea, darling.
우리나라가 관상어, 열대어 생산 역사는 짧, 짧지만 그 양어장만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는 상당히 크거든요.
그 어종이 결국은 그 양식의 단계를 거쳐가지고 상품으로서 이제 세계 시장에 나가게 되면은 그걸 보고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적에 그 뭐 개발한 사람으로서는 충분히 그 만족감을 느낄 수가 있죠.
새로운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떠오르고 있는 화려한 물고기 열대어를 만나봅니다. 다양한 해양 생물들이 가득한 제주의 아쿠아리움. 이곳엔 평소에 쉽게 접할 수 없는 독특한 바다 녀석들로 가득한데요. 그 중에서도 화려한 빛깔의 소유자 열대어들이 관광객들을 반갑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워낙 독특하고 다양한 생김새를 가지고 있어 어른들은 물론 아이들에게도 인기 만점인 열대어.
보통 저희가 먹는 그런 뭐 생선이나 흔히 보는 어류에 비해서 색깔도 화려하고 모양도 좀 특이하게 생겨서 되게 흥미있고 아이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올해로 삼 년 차 아쿠아리스트 이지아 씨. 해양 생물을 관리하는 일로 우리에게는 조금 생소한 직업인데요. 특히 우리나라 기후와는 다른 아열대 지방에서 살아가는 열대어들이기에 더욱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어, 열대어가 화려하고 아름다운 색채감을 내는 이유가 어, 열대어들이 주로 수온이 높고 일조량이 풍부한 열대지방에서 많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주변 환경의 영향도 많이 받기도 하고 또 따- 풍부한 일조량의 영향도 많이 받고요. 또 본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굉장히 화려한 색채감을 나타내고 있는데 이걸 이를 통해서 화려한 색채감 때문에 관상어로 많이 열대어들이 키워지고 있습니다.
열대어는 크게 민물과 해수로 나눠지고 종류만 해도 육천여 종이 넘는데요. 이렇게 종류가 많은 만큼 각자만의 살아가는 생태 환경과 먹는 먹이도 다양해서 같은 열대어일지라도 그 특성에 맞게 함께 키워야 할 것과 키우지 말아야 할 것들을 꼼꼼히 기억해야 합니다.
트리거 같은 경우도 있고 복어 같은 경우들도 있고요. 이런 어종 같은 경우는 저희도 합사가 굉장히 어렵기도 하고 또 자연 상태에서 생활하던 물고기들이다 보니까 저희가 만든 인공적인 환경에서 적응을 못하고 먹이 섭취를 거부하는 어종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저희가 관리가 굉장히 힘든 상태입니다.
때마침 인도양, 태평양에서 주로 서식하는 베노피쉬의 식사 시간이 되었습니다. 워낙 뭐든지 잘 먹지만 이렇게 우리가 먹는 상추까지 맛있게 먹다니 정말 신기하고 인상적이네요. 주로 우리나라 기후와는 다른 아열대 지방에서 서식하는 열대어. 외국에서 팔십 퍼센트가 모두 수입되고 있는데요. 그러나 최근 열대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국내에서도 열대어 양식 산업이 조금씩 성장하고 있지요.
원래 원산지라고 할 수 있는 열대, 아열대 지역에서는 그 양식장이 아주 허다하게 많습니다. 이제 우리 같이 조금, 조금 그 요즘 지구 온난화 영향을 받아가지고 과거에는 그렇게 그 열대성 어류가 없다가 근래에 와서 이제 점차 점차 이 출현율이 이렇게 높아지는 이런 지역에서는 바다를 이용하더라도 한시적입니다. 한시적이니까 결국 육지에서 인공적으로 환경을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갖추어 놓고 그 길러야 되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청정자연으로 둘러싸여 있는 경기도 파주의 한 농촌 마을. 이곳에서는 육지에서 양식이 가능한 민물 열대어가 길러지고 있는데요. 치어부터 다 큰 열대어까지 많은 어종은 아니지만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어종들이 대량으로 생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열대어를 누구보다 더 아끼고 사랑하는 이가 있었으니 바로 할아버지, 아버지의 가업을 이어받아 삼 대째 열대어 업계에서 종사하고 있는 차영훈 대표.
그의 하루의 시작은 열대어에서 열대어로 끝난다라고 할 정도로 이른 아침부터 제브라 다니오를 크기별로 선별하고 있습니다.
고기를 키우다 보면 먹이를 잘 먹는 고기는 빨리 크고 먹이를 잘 못 먹는 고기는 좀 천천히 자라기 때문에 그 소비자들한테 이제 판매를 할 때는 일정하게 잘 자란 고기를 원하기 때문에 큰 거 작은 거를 분류를 해가지고 큰 고기를 먼저 이제 소비자들한테 판매를 하는 거죠.
선별 작업을 마치자마자 차영훈 씨는 산란기를 맞은 홍고도비 암컷과 수컷들을 다른 장소로 옮겨주는데요. 그 이유는 산란기를 맞은 암컷과 수컷을 일 대 이 비율로 넣어 곧 있으면 낳을 알을 잘 받기 위해서지요.
이게 이젠 거의 다 큰 어미들인데 보면 이렇게 암놈은 이렇게 알배가 차가지고 알이 이렇게 차 있는 게 이제 암놈이고, 숫놈들은 알배가 없고 날씬해요. 그리고 요 지느러미 끝에 보면 그 암놈을 이렇게 갈고리처럼 딱 걸어가지고 산란을 하기 위해서 여기에 보면 손으로 만져보면 이렇게 갈고리 같은 게 만져지거든요. 그 망에다 넣어놓으면 이제 알을 낳으면 알은 이 밑으로 떨어지고 어미들은 위에 때문에 이게 알을 받아서 기를 수가 있어요.
암컷과 수컷을 넣은 수조에 알과 어미를 분리해주는 그물망을 설치하는데요. 이는 몇몇 종류의 열대어가 자신의 알을 먹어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죠. 암컷 한 마리는 평균 이천 개에서 삼천 개의 알을 산란하는데요. 잘만 키우면 팔십 퍼센트 정도가 알에서 치어로 살아남는다고 합니다. 열대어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화려하고 아름다운 빛깔. 하지만 더욱더 진한 빛깔을 내기 위해 차영훈 씨는 비타민과 각종 천연 재료를 더해서 영양가가 높은 먹이를 공급하지요. 이 먹이를 만드는 것은 그 양식장만의 특급 노하우가 녹여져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관상어, 열대어 생산 역사는 짧, 짧지만 그 양어장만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는 상당히 크거든요. 왜냐하면 동남아나 그런 데는 자연 조건이 맞아서 그런 거지, 우리처럼 좁은 공간에서 많은 양을 생산을 해내는 기술은 아직 가지고 있지 못해요. 중국도 마찬가지고, 중국의 열대어 양어장들을 이렇게 방문을 해보면 면적은 막 몇만 평씩 되지만 그런 생산량, 단위 면적당 생산량으로 따지면 한국의 십분의 일도 안 되거든요.
열대어는 종류에 따라 먹는 것도 다른데요. 이렇게 작은 물고기들은 주로 사료를 먹고 크지만 육식성으로 변하는 큰 물고기들은 작은 물고기들을 잡아먹으면서 영양 보충을 합니다.
얘네는 다 잡아먹은 거고 얘네는 덜 잡아먹은 거죠.
지금 그러면 이, 이 노란 고기가 이 조그만 고기들을 지금 잡아먹.
그렇죠. 예. 이제 요게 순놈이고 요게 암놈이에요. 그러니까 이쁜 게 순놈이고 이 송사리 같은 게 암놈이에요. 다.
민물 열대어 중 사람들이 가장 많이 키우는 녀석은 바로 구피. 구피는 난태성 어종의 대표적인 열대어로 색채가 아름답고 또한 키우기도 쉬우면서 번식력도 강해 초보자들도 잘 키울 수 있는 종류 중에 하나지요. 또 다른 인기종은 시크릿인데요. 이 종은 mouth breeder라고 해서 알을 낳은 뒤 그 알을 입 안에서 키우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angelfish까지 차영훈 대표는 요즘 열대어 대량 생산을 통해 세계 최대 열대어 시장인 중국 시장으로 새로운 꿈을 꾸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의 좀 특별한 물고기나 아니면 우리나라의 양식을 하는, 열대어 양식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좀 독특한 그런 아이템은 충분히 수출을 하면 오히려 가장 가까운 게 일본과 중국이기 때문에 분명히 앞으로는 중국이 더 많은 수요가 일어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서울의 한복판으로 종로구와 중구의 경계에서 흐르는 하천 청계천은 많은 관광객들로 문전성시를 이루는 곳인데요. 그곳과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곳엔 많은 열대어 상점들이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천구백육십 년대 금붕어 행상들이 만든 청계천 수족관 거리. 그 중에서도 오십 년 넘게 청계천 수족관의 탄생부터 지금까지 그 자리를 여전히 지키고 있는 일 세대 중 현역 박남국 씨. 그는 예전보다 열대어를 찾는 분들의 기호가 달라졌다고 하는데요.
옛날에는 이 고객층이 어른들이었어. 어른들. 주로 자기 집 그 응접실이라고 그러나? 그러니까 그분들이 구매할 때는 그 돈도 여유가 있고 하니까 이 큰 거를 구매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 구매층이 젊은 층으로 이제 학생들 층으로 내려가다 보니까 이게 작아졌어요. 어항 그 규모가.
어떻게 해서 잘못된 겁니까?
그러니까 이게 많은 종류가 있다 보니까.
아시안게임과 올림픽 건설 경기 덕에 가정마다 수족관 붐이 불기 시작했는데요. 덕분에 박남국 씨는 이십 년 넘게 전전하던 새집 살림을 정리할 정도로 밥을 안 먹어도 배부르던 시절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 위기로 청계천 수족관의 전성기는 십여 년 만에 막을 내렸고 열대어 가게와 소비층이 갑자기 줄어들고 말았지요.
많이 줄었죠. 우리 청, 창신동 내에 있는 업자, 업자들 말이에요. 그것도 많이 줄었고, 그 지역 그 업자들도 많이 줄고 그랬습니다. 예, 지금 현재 좀 많이, 예, 지방에서도 많이 줄고 줄었어요.
최근에 청계천 수족관 거리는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는데요. 예전에는 금붕어나 민물 열대어가 강세였다면 요즘은 좀 더 귀하고 화려한 열대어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끈 애니메이션 영화 니모를 찾아서의 주인공인 흰 동가리돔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해수 관상어에 대한 관심이 더 높아지게 됐지요.
해수 열대어는 보통 한 수조 안에 같은 종류 여러 마리 넣잖아요. 조그만 수조 안에 같은 종류 여러 마리 넣으면 서로 뭐 영역 다툼이나 싸움 같은 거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한 마리 한 마리 키우다 보니까 각각의 특성도 알게 되고.
네, 열대어라 하면은 민물고기가 줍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에 와가지고 그 세계 사람들의 취향이 민물고기에서부터 바닷물고기를 이렇게 그 전환하는 그런 단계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우리보다 선진국인 미국이라든지 유럽 그 여러 나라에서는 이미 좀 상당히 오래 전부터 이렇게 그 해수관상어를 갖다 개발하려고 애를 써왔고.
해수 관상어의 인기가 날로 높아지면서 전 세계적으로 마구잡이 방식으로 남획돼 결국 멸종 위기까지 처한 열대어. 이를 극복하고자 국립수산과학원에선 이천 년 초부터 해수관상어 인공양식 연구를 시작했고 이천육 년 세계 최초로 파랑 점자돔의 완전 양식에 성공하게 됐습니다. 이것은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만이 만들 수 있는 획기적인 양식 산업 기술이지요.
많은 종을 해수관상생물로 바다에서 잡아들이고 있지만은 더더욱 그, 더더욱 큰 문제는 그 중에 삼십육 퍼센트에 해당되는 그 열 종을 집중적으로 바다에서 잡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십 종 중에는, 열 종 중에는, 어, 파랑돔 종류가 세 종이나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이 종부터 해결해야 되겠죠. 물론 고가로 거래되는 어종은 아닙니다. 대신에 많이 거래되고 바다에서 많이 잡혀오고 있는 종류가 파랑돔 종류이기 때문에 국립수산과학원에서는 파랑돔에 대해서 선제적인 연구를 수행을 했습니다.
또 하나 미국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대량 양식에 성공한 것은 바로 해마. 특히 해마는 관상용으로 주로 쓰이지만 중국에서는 약용으로 사용하기에 세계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를 소비합니다. 국제 멸종 위기종이자 관상용으로만 사용됐던 해마. 이제는 전 세계 열여섯 개국 스물여덟 개 기업이 해마 사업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관상어만 왜 쳐다보느냐? 관상어 보지 말고 관상어 시장보다도 몇 곱이 더 큰 그 티씨엠 시장이라고 하는 소위 그 traditional 그 Chinese medicine이라고 하는 그런 그 중국 전통 의학 시장이 있는데 그걸 한번 봐라. 이 시장에 그 나가는 단가가 보면은 크기에 따라서는 관상어보다 훨씬 비쌉니다. <laughs> 그래서 이런 정도 같으면은 한번 해볼 만하다.
심리적 안정과 환경을 위해 키우는 열대 관상어. 비록 시간이 지나면서 열대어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기호는 변하지만 끊임없이 지금처럼 새로운 종을 개발하고 생산해낸다면 언젠간 우리나라에도 경쟁력을 갖춘 수산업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겠지요.
Ariel, listen to me. The human world, it's a mess.
다양한 생김새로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는 녀석들이 있습니다. 바로 새로운 고부가가치이자 생명공학으로 떠오르고 있는 물고기 열대어인데요.
Going up there, but that is a big mistake.
요즘 이 열대어가 세계 시장에서 매년 높은 성장률을 보이고 있어 우리나라는 물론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유망 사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Under the sea.
Under the sea. Darling,
우리나라가 관상어, 열대어 생산 역사는 짧, 짧지만 그 양어장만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는 상당히 크거든요.
그 어종이 결국은 그 양식의 단계를 거쳐 가지고 상품으로서 이제 세계 시장에 나가게 되면은 그걸 보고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적에 그 뭐 개발한 사람으로서는 충분히 그 만족감을 느낄 수가 있죠.
이네요. 주로 우리나라 기후와는 다른 아열대 지방에서 서식하는 열대어. 외국에서 팔십 퍼센트가 모두 수입되고 있는데요. 그러나 최근 열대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국내에서도 열대어 양식 산업이 조금씩 성장하고 있지요.
원래 원산지라고 할 수 있는 열대, 아열대 지역에서는 그 양식장이 아주 허다하게 많습니다. 근데 우리 같이 좀 조금 그 요즘 지구 온난화 영향을 받아가지고 과거에는 그렇게 그 열대성 어류가 없다가 근래에 와서 이제 점차 점차 이 출현율이 이렇게 높아지는 이런 지역에서는 바다를 이용하더라도 한시적입니다. 한시적이니까 결국 육지에서 인공적으로 환경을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갖추어 놓고 그 길러야 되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색깔도 화려하고 모양도 좀 특이하게 생겨서 되게 흥미있고 아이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올해로 삼 년 차 아쿠아리스트 이지아 씨. 해양 생물을 관리하는 일로 우리에게는 조금 생소한 직업인데요. 특히 우리나라 기후와는 다른 아열대 지방에서 살아가는 열대어들이기에 더욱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어, 열대어가 화려하고 아름다운 색채감을 내는 이유가 어, 열대어들이 주로 수온이 높고 일조량이 풍부한 열대지방에서 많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주변 환경의 영향도 많이 받기도 하고 또 따- 풍부한 일조량의 영향도 많이 받고요. 또 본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굉장히 화려한 색채감을 나타내고 있는데 이걸 이를 통해서 화려한 색채감 때문에 관상어로 많이 열대어들이 키워지고 있습니다.
열대어는 크게 민물과 해수로 나눠지고 종류만 해도 육천여 종이 넘는데요.
이렇게 종류가 많은 만큼 각자만의 살아가는 생태 환경과 먹는 먹이도 다양해서 같은 열대어일지라도 그 특성에 맞게 함께 키워야 할 것과 키우지 말아야 할 것들을 꼼꼼히 기억해야 합니다.
트리거 같은 경우도 있고 복어 같은 경우들도 있고요. 이런 어종 같은 경우는 저희도 합사가 굉장히 어렵기도 하고 또 자연 상태에서 생활하던 물고기들이다 보니까 저희가 만든 인공적인 환경에서 적응을 못하고 먹이 섭취를 거부하는 어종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저희가 관리가 굉장히 힘든 상태입니다.
때마침 인도양, 태평양에서 주로 서식하는 배너피쉬의 식사 시간이 되었습니다. 워낙 뭐든지 잘 먹지만 이렇게 우리가 먹는 상추까지 맛있게 먹다니 정말 신기하고 인상적. 새로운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떠오르고 있는 화려한 물고기 열대어를 만나봅니다. 다양한 해양 생물들이 가득한 제주의 아쿠아리움. 이곳엔 평소에 쉽게 접할 수 없는 독특한 바다 녀석들로 가득한데요. 그 중에서도 화려한 빛깔의 소유자 열대어들이 관광객들을 반갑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워낙 독특하고 다양한 생김새를 가지고 있어 어른들은 물론 아이들에게도 인기 만점인 열대어.
보통 저희가 먹는 그런 뭐 생선이나 흔히 보는 어류에 비해서.